르브론 제임스의 부상은 팀의 도움이야. 이번 정규 시즌에서 르브론 제임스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상당 기간 동안 나오질 못했지. 그런 와중에 팀은 루이 하치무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디앤젤로 러셀, 말릭 비슬리, 모 밤바 등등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했어. 그래가지고 사실은 기존의 팀보다 훨씬 더 탄탄한 팀을 꾸렸는데, 그래서 롭 펠린카가 이번 시즌에 Executive of the Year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많지. 그러다 보니까는 새로운 선수들이 와가지고 이제 호흡을 맞춰봐야 하는데, 이 팀이 이제 갓 생성된 팀으로서 서로 잘 모르는 선수들끼리 이제 같이 호흡을 맞추려다 보니까는 어, 상당 시간이 필요한데, 사실 지금 플레이오프에 들어와서 보니까는 호흡이 잘 맞고 그리즐리스도 일 차전에서 쉽게 이겨버렸어. 뭐 물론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체의 팀이고, 비록 르브론 제임스가 서른여덟 살이긴 하지만 완전체의 팀이고, 그리즐리스 같은 경우에는 자모란트도 손 부상이 있고 스티븐 아담스도 나오지 못하고, 어쨌든 그리즐리스는 완전체가 아닌 팀을 상대로 이기기는 했지만 어쨌든 경기력을 보여준다면은 어스틴 리브스라든지 루이 하치무라가 상당히 활약을 펼쳐줘서 그 경기를 가져갔는데, 르브론 제임스가 부상이어가지고 나오지 못하는 그 기간 동안 앤서니 데이비스가 미친 활약을 보여주었고, 그 기간에 르브론 제임스가 아닌 다른 선수들이 서로 호흡을 맞춰가면서 서로를 서로 파악해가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. 그리고 햄 감독의 전술이라든지 르브론 제임스 같은 경우에는 원체 공 소유하는 시간이 길고 본인이 playmaking을 다 하고 그런 선수인데, 새로운 선수들이 오면은 그런 자기가 각 공을 가지고 공을 터치하는 횟수가 당연히 줄고 르브론 제임스 위주의 플레이를 해야 하는데, 르브론 제임스가 때마침 부상으로 없으니까 그 선수들끼리 서로 더 서로를 파악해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번 그리즐리스 일 차전에서 볼 수 있듯이 최고로 잘한 선수들이 르브론 제임스나 앤서니 데이비스가 아니었지. 물론 앤서니 데이비스는 일곱 개의 블락을 하면서 자기의 역할을 돈독히 해줬지만, 르브론 제임스는 그 경기를 운영하다 보니까는 사실 자기가 없어도 자기는 좀 또 받쳐주더라도 루이 하치무라나 어스틴 리브스의 경기력을 보면은 이 둘한테 맡겨도 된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. 근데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은 르브론 제임스 같은 선수가 그거를 파악하고 자기가 한 발 물러설 줄 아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 위대한 선수의 면모라고 생각을 하거든. 예를 들어서 예전에 마이클 조단이 이 같은 경우였으면은 절대로 그거를 포기하지 못하고 자기가 끝까지 고집하고 자기가 사 쿼터에도 마무리를 지으려고 그랬을 것 같은데, 이제 르브론 제임스랑 마이클 조단은 완전히 성격이 다른 선수지. 그래서 서른여덟 살의 르브론 제임스가 할 수 있는 플레이로서는 정말 잘한 것 같고, 이 르브론 제임스가 드레이먼 그린이랑은 다르게 정말 메타인지, 정말 자기 자신을 잘 아는 것 같아. 그 상황 파악을 잘하고, 드레이먼 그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새크라멘토 경기에서 자기가 사보니스를 뭐 잠깐 뭐 밟아놓고선 자기가 뭐 어쩔 수 없었다, 따-, 발을 다른 데다가 놓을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사실 그 상황을 보면은 안 밟으려면 충분히 안 밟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, 그만큼 드레이먼 그린과는 다르게 르브론 제임스는 사태 파악도 잘하고 상황 파악도 잘하고 뭐가 어떻게 잘 돌아가고 자기 자신이 어떤지도 잘 아는 것 같더라고. 그래가지고 멤피스와의 일 차전을 보고 나서 정말 르브론 제임스가 비록 활약을 못했어도 그 활약을 못한 게 정말 활약을 잘한 것 같이 느껴지더라고. 그날 경기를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정말 어스틴 리브스나 루이 하치무라가 정말 정말 터지는 날이었거든. 그것도 원정에서. 그러면은 그 선수들한테 진짜 공을 뿌려주고 자기는 한 발 물러서서 보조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정말 대단한데, 르브론 제임스가 그거를 이 나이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, 왜냐면은 르브론 제임스가 본인이 결코 실력이 그렇게 줄질 않았거든. 예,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로는 팔십 퍼센트의 르브론 제임스는 리그에서 top 오 안에 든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르브론 제임스의 실력은 사실은 말할 것도 없지. 어, 논쟁 거리도 아닌 르브론 제임스의 실력인데, 이번 레이커스의 일 차전을 보면서 정말 르브론 제임스의 또 다른 이 경기 운영적인 측면에서의 대단함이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고, 아무래도 자 모란트가 부상을 당하고 지금 계속 이, 들리는 이야기로는 어, 이 차전 출전이 뭐 불명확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조금은 이 일 라운드가 어떻게 보면은 좀 싱겁게 레이커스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르브론 제임스의 부상이 정말 전화위복이 되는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아. 어쨌든 세상 일이라는 게 아, 안 좋은 듯 하면서도 그게 또 좋은 일로 이어지고 이런 걸 보면은 알 수 없는 거고, 비록 뭐 말은 이렇게 했지만 또 이 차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또 누가 어떻게 부상을 당해서 어 뭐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나도 모르겠지만, 사실 레이커스를 보면은 갓 생성된 팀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호흡들이 잘 맞고, 진짜 어 그 경기 끝나고 제임스 워시가 방송에 나와서 승리에 가장 중요했던 거는 팀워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정말 팀워크가 단단하게 보이는 어 그런 팀이고, 정말 저 정도의 경기력이라면은 뭐 서부 결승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지금 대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어쨌든 오늘은 레이커스 르브론 제임스의 부상이 어떻게 전화위복이 되었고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고, 그래서 이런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면은 고마울 것 같고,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. 피스.